야, 이것도 뭐야. 아바타 아앙의 전설? 이것도 콜라보 했구만. 내가 이제 아바타 아앙의 전설을 아주 극초반부만 잠깐 보고 말아서 잘 모르겠는데, 요 주인공, 요 대머리 친구가 제네타고, 여기는 아, 걔네 걔. 그 날라다니는 그 북극곰인가 뭐 코끼리인가 아무튼 그 큼지막한 애 있잖아. 어, 이동수단. 그리고 얘가 이제 그 주인공 라이벌, 그 막 불 다루는 그 firebender가 그 왕자 캐릭터고, 얘 여주인공, 아, 얘 이쁘지. 얘가 그 물 다루는 걔 아니야. 나머지 애들은 뭔지 모르겠어요. 왼쪽 위에 얘는 무슨 뭐 일본 가부키 배우냐? 넌 누구니? 오른쪽에 넌 또 누구냐? 오, 얘 빌런인가? 뭐지? 어, 너는 여우냐 날다람쥐냐? 어, 귀엽긴 하다잉. <laughs> 갑자기 아앙의 전설 보고 싶어지네. <laughs> 되게 수작이라고 평가받잖아요, 이게. 그 뒤에 이제 또 코라의 전설이라는 또 후속 애니메이션이 있다고 하는데 나중에 한번 정주행해야겠다. <laughs> 네, 아무튼 오랜만에 오버워치 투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또 신규 탱커 영웅이 나왔잖아요. 바로 요 해저드. 아, 이 친구 아주 그냥 어디 뭐 운동부 주장같이 아주 듬직하게 생겼구만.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신규 영웅이 출시되면 이제 조금 지나고 나서 플레이를 하거든요. 처음에 막 오피였을 때보다도 한 번 이제 밸런스 패치를 거치고 나서 그 이후에 이제 밸런스가 얼추 맞아졌을 때 플레이를 보통 하는 편인데, 자, 그러면 요 탱커 친구 해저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훈련장 let's go! 이야, 이 등발 봐. 어? 저 큼지막한 등에서 가시가 빡! <laughs> 아주 그냥 멋있어. 어? 참고로 저 배틀 패스 사가지고 이제 스킨 얻었지롱. <laughs> 네, 아무튼 해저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같이 갈 거면 끝까지 가는 거야.
나랑 같이 갈 거면 끝까지 가는 거야. 자, 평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샷건을 갈기는데, 탄속 같은 경우는 호그보다는 빠르고 정커퀸보다는 느리다. 그리고 좌클릭 같은 경우는 막는 거, 딜 로스를 하는 건데 둠피랑 라마트라 비슷하죠. 근데 해저드 같은 경우는 딜 로스를 한 것과 동시에 일정 범위 안에 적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지속딜을 준다. 기가 막힌구만. 자, 그리고 시프트 같은 경우는 어 이것도 약간 둠피랑 비슷하거든요. 쭉 하고 이제 앞으로 날아가는 건데, 이게 시프트를 이제 공중에서 한 번 더 쓰면은 근접 공격을 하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정커퀸 이 스킬 빡 하고 이제 썬 거 비슷하죠. 근데 여기에 넉백까지 추가로 있다. 시프트를 쓰고 또 한 번 시프트를 쓰면은 빡! 이런 식으로 넉백. 그렇지. 음, 잘가 친구. 약간 디테일하게 또 말씀을 드리자면은 앞이나 밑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수평으로 날아오거든요. 근데 약간 시선을 위로 하고 가면은 조금 더 위쪽으로 뛸 수가 있다. 오케이, 이런 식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 스킬은 벽을 생성하는 건데 약간 메이 방벽이랑 느낌이 비슷해요. 근데 해저드 방벽 같은 경우는 넉백과 데미지를 준다. 자, 이런 식으로 깔면은 자, 이렇게 밀어내고 데미지를 준다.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번 닿으면은 여러 번 데미지를 줍니다. 이거 내가 알기로는 사거리도 무한으로 알고 있는데 요거 천장에다 한번 쏴볼게요. 야, 오, 대박! 야, 천장에 포도맛 아이스크림이다! <laughs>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해저드 패시브가 뭐가 있냐면 그 심하다 캐릭터들 있잖아요. 한조, 겐지, 키리코. 얘네들 보면은 스파이더맨 마냥 벽 타고 올라가잖아요. 약간은 하위 호환이지만 해저드도 벽을 탈 수가 있다. 자, 이렇게. 자, 보셨죠? 벽 탄 거. 근데 이런 식으로 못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바로 시프트를 약간 위를 보고 쓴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올라가면은 할 수가 있다. 오케이. 여기까지만 보면 이제 딱 봐도 상대 진영으로 들어가서 막 헤집고 다니고 난장 까고 <laughs> 그런 영웅이라고 알 수 있죠. 마지막으로 궁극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전방으로 광역으로 이제 빡 하고 날린 스킬인데 바라보는 방향을 기준으로 가시를 날려서 바인딩 및 데미지를 주는 스킬이다. 자, 이런 식으로 빡 하고 날리면은 다 찢어버려 하면서 이렇게 바인딩을 한다. 딱 봐도 광역 속박 스킬이다 보니까 한타에서 아주 유용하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해저드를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한번 밸런스 패치 때문에 너프를 먹게 했는데 여전히 좋은 영웅이라고 생각하거든요. 평가를 하자면은 정커퀸, 라마트라, 둠피, 겐지 요 네 명을 섞은 느낌이다. 아무튼 간단하게 해저드를 보여드렸습니다. 되게 좋아요. 어, 느낌 so good, man. 자, 그러면 빠른 대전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아, 여기 밀기맵인데 해저드가 좋나? <laughs> 난 이런 맵에서는 방벽 캐릭터 한단 말이야. 아, 이거 느낌 이상한데. 몰라, 그냥 한번 해보는 거지 뭐. 해저드 칼픽! 마침 우리 팀에 키리코가 없네요. <laughs> 큰일났다! 좆됐다! 아하, 이거 참 험난하구만. 어? 알아서 잘 살아남아야지. 어쩌겠나? 유후! 가자! 자, 가볼까, 친구들? 어딨나, 새끼들. 오, 여기 있네. 자, 최대한 이 스킬은 자주자주 이렇게 깔아줘야 합니다. 근데 상대 탱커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안녕, 정커퀸. 자, 이 스킬 깔아주고, 이렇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빠세야! 그렇지. 어딨어, 정커퀸. 요요요요요요요요요.
일로와, 이 자식아. 그렇지. <laughs> 오, 다 잡았어. 대박. 어, 뒤에 일리아리, 뒤에 일리아리. 저 아주 그냥, 씨, 태양석 성의자 새끼요. 저기 미안한데 친구야, 트레이서 말고 딴 거 하면 안 돼? <laughs> 딜량이 너무 구데기인데? 어. 아, 이거 자꾸 밀린다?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밀린다, 이거. 아, 뭐가 좀 이상하다, 느낌이. 자, 이스킬 깔고, 아이고, 아이고. 야, 윈스턴을 먼저 조져야겠다. 얘가 계속 들어와, 아까부터. 어이, 원숭이씨, 뒤지실? 이 자식이 말이야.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자, 방벽 깨지면은 다 쓸어버려! 그렇지! 애들이 호응을 잘하네. 어도도도도도도도. 어, 뭐야. 졸려. 벽 깔기! 그렇지. <laughs> 못 지나가죠! 그렇지! Nice! Triple kill. <laughs> 야, 멋있었다. 해저드 첫 판 치고는 느낌이 so good? 오, 좋아. 아, 뭐야, 이게. 아, 초반에 잘했는데. 아, 씨. 뭘 겐지굿이야, 자식아. 뭔 소리야. 야, 겐지가 제일 못했어, 이씨. 뭔 소리 하고 있어. 우리 팀인가? 아, 상대 팀이네? <laughs> 아, 막판에. 아, 이거 내가 죽었던 그건가 보다. <laughs> 아, 죽은 거 소전한테 죽었네. 아, 아무튼 까비. 아, 잘했는데. 아직은 내가 해저드를 잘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적어도 좀만 더해서 익숙해져야 한다. 응. 아, 그리고 이제 게임하다가 알게 된 건데, 맞다. 이거 중간에 그걸 봤거든요? 총알을 쏘다가 이제 딜로스를 딱 하면은 이제 탄환이 차오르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막 쏘다가, 자, 막기를 딱 하면은, 자, 오른쪽 아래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총알이 재장전이 된다. 자, 이 여덟 발이 다 차오르는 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빡 하고 막으면은, 오, 여덟 발까지 다 이제 차오르네. 오케이, 좋아요. 내가 이걸 설명 못했네. 아, 바보, 바보. 에이. 다시 한번 빠데로 let's go. 오, 여기서 괜찮을 것 같은데요? 이런 좀 뭐냐, 거점 먹는 맵에서는 해저드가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자, 한번 가봅시다. 자, 우리 팀에 제발 키리코가 있길 바라면서. <laughs> 오케이, 해저드 let's go. 어, 이번엔 기본 스킨이네. 어, 근데 기본 스킨도 멋있어요. 자, 역시 우리 팀에 아나는 있지만 키리코는 없다. <laughs> Let's go, let's go. 자, 어디서 나오냐? 자, 오른쪽에 있네. 어이구, 우리 윈스턴짱 여기 있네요.
자, 벽치기. 우리 애쉬 친구 확인. 어우, 원숭이 친구 확인. 일로와. 일로와. 어디 갔노? 아야야야야야야야, 나 너무, 너무 깊게 들어갔다. 어. 야, 벽치기. 같이. 원숭이 잡아라! 우후! 어디 갔어? 아, 이 자식이 자꾸 어디 가? 어? 키리코 너 혼자 있네? 음, 나도 혼자 있으면 안 돼요. 어디 갔어? 자, 나쁜 놈 빨, 어. 아, 까! 어, 뒤에 누구 있었는데?
이봐, 여기 저기야.
뒤에 아까 있었잖아. 어? 안녕, 윈스턴아? 어, 저 친구 수줍음이 많은 친구야. 어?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야! <laughs> 아, 저, 아, 저 고드름 친구 저거, 어? 이거 나 빨리 가주지 않으면은 위험한데, 응? 자, 내가 왔다. 가자! 오호! 응, 벽 깔 거야. 그렇지. 너만 벽 있냐? 나도 벽 있거든? 원숭이 잡아라! 샷건이라서 원숭이 잘 잡지롱! 어디 갔어? 어디 갔노? 원숭이 잡아라! 그렇지! 나이스! 어, 솔저 있네? 아, 아, 메이야. 나도 벽 있당! 그렇지. 자, 키리코짱. 어우, 아난 조심, 아난 조심. 아나 힐 밴 조심. 자, 메이. 아, 그렇지. 다 찢어버려! 아! <laughs> 내가 딸피인 상태에서 궁을 썼구나. 어이구, 부활 thank you ですね. 자, 벽 깔고. 내 벽 왜 바로 파괴됐지? 나 또 안 눌렀는데? 어허, 메이야! 아, 까비스. 왜 이렇게 안 죽어, 얘는.
그거 괜찮네.
자, 어, 윈스턴 잡았고, 좋아, 좋아. 오지 마, 이 자식들아. 니들 끝났어. 오지 마, 임마. 그냥 다음 라운드 해. 어디서 또 오니? 어, 야, 자꾸 어디서 또 공격한다? 야, 너네 끝났어, 임마. 다음 라운드 해, 그냥. 아, 새끼들 진짜 아주 그냥 끈질기네. 어? 안 되겠다. 우와, 메이궁이다. 자, 메이궁 조심하고. 어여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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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야, 나 진짜 잘 버텼어. 와, 근데 뺏김. <laughs> 가자! 마지막이다! 뭐야, 디바 있네? 오, 정크랫 나이스! 저 로봇쟁이! 로봇쟁이 일로와, 이 새끼야! 어여여여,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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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고 싶어요. 그치. 야, 아나야, 죽을래? 뭐야? 다 찢어버려! 저 키리코 위에, 저 키리코 위에, 키리코. 키리코! 그렇지, 나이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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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소전, 소전. 소전 잡아라! 우후! 그치. 아이씨. 아, 좀 끝내! 아, 그만 좀 해, 얘들아! 아, 진짜 끈질기네. 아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일로와. 일로와, 이 로봇쟁이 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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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그렇지. 아, 진짜 일 라운드 더럽게 오래 걸리네, 씨. 아, 진짜. 끝까지 게임을 하려는 너희들의 끈기는 인정하겠다만 포기할 줄도 좀 알아라. 아, 피곤하네, 진짜. 야, 뭐야? 원래 요 방 안이 이렇게 정신없었나? 오, 퍼킹 쉣. 자, 똑같은 조합으로 let's go, man. 거점! 안 돼! 거점, 씨발. 거점 못 먹었어. 아, 씨. 야, 너무 허무하게 졌는데? <laughs> 이 라운드가 그냥 내용 없이 압살당해버려가지고. <laughs> 아, 불안하다. 삼 라운드도. 어? 자, 난동을 부려볼까? 이번엔 좀 제대로 해보자, 친구들. 오케이. 아, 벽을 내가 좀 잘 못 깔았다. 아까부터 보니까. 오, 오리사 아이언. 아, 얘 시식이 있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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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깔아. 그렇지. 오리사 이놈 새끼야. 어, 뒤질래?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어, 정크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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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크랫 잡아야지. 정크랫 잡자! 그렇지! 나이스! 좋아, 좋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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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면총. 아, 새끼야, 수면총 졸라 아파요. 아, 그렇지. 자, 오리사 잡자. 일로와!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으, 아, 힐 밴 아파요. 아, 그렇지. 아, 키리코 덕분에 산다. 아, 내가 키리코 덕분에 산다, 이 개새끼들아. 그렇지. 벽치고 좋아. 자, 뒤로 온 거 아니지? 어, 정크랫이다. 자, 조심.
얘들아, 너네 다 어디서 싸우니? 자, 벽, 아, 벽 쿨 타임. 아, 내가 이 스킬을 내가 여러 번 눌러가지고 벽을 그냥 부숴버리나 보다. 어. 이건 내 실수. 아이, 새끼들이 진짜 존나게 오네. 오케이. 아, 저거 아나, 아나, 아나. 아, 저거 아나 딸피인데. 아, 딸피가 아니라 갇혔는데. 오케이. 모이라 닦고. 아, <laughs> 그때 내가 죽어요. 오! 부활 thank you! 좋아. 아나 죽이자! 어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여. 그렇지. 자, 에임이 자신 없으면은 이렇게 우클릭으로 하면 된다. 아, 올라가 주시고. 아, 올라가 주시고. 얍, 벽치기. 오리사 잡아라. 응, 바인딩이야. 일로와. 응, 일로와. 그렇지. 아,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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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 어떻게 잘 헤쳐나갔다잉? 야, 근데 정크랫 어디 갔노? 어, 저기 있다. 아! <laughs> 지금 어디서 나타난 거야? 오케이, 부활 thank you. 아, 좋아, 좋아, 좋아. 부활 thank you. 아, 저 거슬리네. 아나 쉐끼도. 자, 여전히 우리 힐러 중에 한 명은 음, 딜을 좋아하긴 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지. 지금 상황은. 어, 폭탄 받아라. 또 어디서 들린 소리요? 어, 이쪽이다. 그치!
아, 이쪽이다. 그렇지.
<laughs> 바로 터쳐버리죠. 벽 깔고. 아, 나 죽이자. 그렇지. <laughs> 아, 이런 식으로 벽에 끼게 할 수도 있구나. 오, 좋다. 어어, 잠깐만. 어, 아하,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자, 마무리다. 우후! 모이라 어디 갔노? 음, 모이라 없으면은 게임 끝났죠. 나이스! 피니시! 아, 해저드 재밌다, 진짜. 상대 아나 스킬만 어떻게 잘 피하면은 좋은데요? 응. 아, 오리사. 어씨, 나 여기서 뚝 까쳐맞고 죽니, 혹시? 아, 그건 아니네요. <laughs> 아무튼 해저드로 오케이, 아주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딱 보면 이제 명확하게 장단점이 나뉘긴 하죠. 기동성, 씨씨기, 딜링이 이제 전반적으로 준수하긴 하지만 방벽이 없는 만큼 상대 씨씨기나 힐 밴 이런 거에 취약하다. 아무튼 오버워치 투 신규 영웅 해저드를 아주 재밌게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재밌었네요.